여러분, 나 지금부터 딱 30분만 잘 테니까 전화해. 알았지? 캠 키고 잘게. 30분만 있다가 깨워. 알았지? 진짜 깨워. 존내 전화해. 알았지? 잠깐만. 딱 30분만 잘 테니까 전화해서 무조건 깨워요. 알았죠? 어씨. 의미 없어, 이 X라. 얘 어디 가냐? 나 왜 이렇게 눅눅하지? 제습을 틀어도 춥네.
43살 대리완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형님 일어나세요.
왜? 야, 이씨, 왜 일어나? 창고, 씨.
호박 두 씨, 새끼들.
43살 대리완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호박랜턴 떨궈놔서 참고보세요.
아, 잠온다. 좀 한숨 더 잘게. 뭐야, 왜 뽕 났냐? 응, 아니 죽여도 돼. 죽이라고 그래. 뭐 여기서 죽이는 거 아무것도 뭐 달라지는 거 없어. 경험치 한 방울도 안 떨어져. 죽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왜? 누구야? 여보세요?
정경자.
에? 뭘 씨. 이런 거 전화하지 마. 죽으면 그냥 캐릭 멈추면 전화해. 적이라고 전화할래 씨. 여보세요?
지금 왔어요. 어디 갔어요? 잘 죽었어요. 봐봐요.
뭐라고?
지금 제 물건 뿌리는 거 아니에요?
안 죽었는데 뭘 죽어?
죽었는데? 봐봐요, 지금.
뭘 봐, 이 멀쩡히 살아있는데.
아, 내가 죽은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전화번호 공개한다. 방송에. 또라이 아니야.
43살 대리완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43살.
쫓아다니는 5명 대리들은 본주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거야 네.
저 뭐 본주 있지도 않아 씨. 아, 잘 잤다. 이제 가자 씨. 진짜 개. 야, 근데 이제 이거 선물 안 주네. 이러고 끝이야 근데? 어?
실화검 제작에 이어 어? 최초 버프 동상 이러고 끝이야? 뭐 아무것도 안 줘? 근성도 좆도 없구만. 이놈만 많지. 너넨 다음 주에 봐봐. 수동 서버를 만들어 볼라니까. 너네 내가 옛날에 아마 환선이는 나한테 당해봤을걸? 너네에게 내가 이거는 아마 니네 못 들어올 거야. 들어오면 인정. 전섭 1위 99렙도 있는데 일로 와봐. 순간 생각났다. 옛날에 너네 같은 새끼들을 내가 가지고 놀 때 많이 써먹었던 거지. 자, 열쇠 먹고 자신 있는 사람 들어와봐. 자신 있는 사람 들어와봐. 전섭 1위 신화검 들어와봐. 옛날에 이거 많이 했다. 그러고 보니까 애들 그때는 진짜 많아서. 들어와봐. 열쇠 먹고 자신 있는 사람 들어와봐. 정말 자신 있는 사람 열쇠 먹고 들어와봐. 안 들어오면 그만 아닌가? 안 들어오면 그만이지. 그리고 안 들어오는 게 아니고 솔직하게 못 들어오는 거야. 자신 없냐? 한번 해보자. 1대1 진짜. 나 대신에 매트리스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먹을게. 넌 다 먹어. 너네는 뭐 군업 환술업 다 받고 들어와도 돼. 쿠작도 먹어도 돼. 난 노베르, 니네는 베르 해도 돼. 들어와봐. 자신 있으면. 못 들어오지? 존나 자신감 1도 없는 새끼들.